봅시다. 친구 in need, 어려울 때 친구가 이다. Indeed, 정말로 친구다. 얘는 부사. In need는 어려울 때, 도움이 필요할 때, 어려울 때 친구가 이렇게 하는 거야. 알겠죠? 그죠? 자, 사장들 주변에 너가 항상 발견할 것이다. 아까 나왔는데 오형식 동사. 사람들이 이거 to come하면 안 되지. 실형제잖아. 기억나죠? 그죠? 사람들이 오는 것을. 아, come across네. 그럼 뭐 우연히 만나다? 그건 좀 이상하지 않냐? 원래 come across의 뜻이 뭐야? 우연히 만나자잖아. 그지? 맞아? 원래 요 뜻이 우연히 만나다예요. 근데 말이 안 맞잖아. 오케이? 그럼 지금 뭐로 해놨어? Express 표현된 이렇게 놨네? 그 표현됐다라고 해야 되나? 음, 사람들이 표현하는 게 아니지. 어떻게 나타나지는. 맞아? 나타나지는, 표현되어지는. 이렇게 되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피피형이 맞죠? 바꿨으면 이렇게 바꿨어야 돼. 자, 모처럼 보여지는 이 소리잖아. 음. 그래, 친구처럼 보여지는 좋은 subordinate는 부하 직원. 말 잘 듣는 부하 직원 이렇게 해야 되나, 무슨? 또 굉장한 sympathizer니까 공감자, 공감하는 사람. 아무튼 쉽게 말하면 친해 보이는 사람들이 자꾸 있단 말이야. 이해됐죠? 하지만 몇몇 사람들이 진정으로 belong 속하진 않는다. 일형식 동사입니다. 무슨 소리지? 진정으로 뭐 공감을 해주거나 친구 같지 않은 사람도 있다는 거죠. 오케이. 근데 그걸 구별을 못하는 거잖아. 어느 날 어떤 사건이 blow, 타격, 타격한다. 또는 불다라는 뜻이야. 바람을 불게 하다. 불어버린다. 불어, 날려버린다 아까. 그들의 커버, 덮개를, 마스크를 날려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네가 알 수 있게 된다 아니야? 음. 의문사 주어 동사네. 그들이 진정으로 어디에 속하는지를 알 수 있다. 정말로 널 위한 사람인지 아닌지 알 수 있다 이거죠. 이해됐지? 자, 여기서 갑자기 it이라고 나와서 이해가 안 돼서 everything으로 내가 그냥 좀 집어넣습니다. 모든 것이 일 때, 상황이 모든 것이 cozy 안락한, 편안한, 안전할 때, 이럴 때 위에 있는 요 사람들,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거기 다시 말하면 네가 있는 곳에 뭐 하면서 loitering 하면서 돌아다니면서 corridor는 복도입니다. 그러니까 주변을 돌아다니면서 또 fawning 하면서 이 faw, fawn이란 말이 flatter가 아첨하다거든. 같은 말이에요. 잘 알아두세요. 아첨하면서.
Slightest니까 가장 작은 얕은 어떤 기회만 있으면 거기다 아첨하면서 이런 사람이 있다는 거죠. 플레이톤을 잘 바꿔놓을 수 있어야 되고. 자, 그러나 이제 나쁜 상황이 되겠지. As soon 뭐 하자마자, 어려운 상황이 arrive 도착하자마자, 즉 어려운 상황이 발생하자마자 이 사람들이다. 첫 번째 사람이 어떤 사람? 발견되는, 사라지는 것으로 발견되는. 이해돼? 이 사람들이 발견하는 게 아니라 발견되는 거니까 당연히 수동의 의미가 맞죠. 그리고 find가 또 오형식 동사야. 이해되지? 그 목적어는 없는 거고 여기 목적 보어가 있는 거지. 이 사람도 지네가 사라진 거지. 맞아요. 오케이. 여기 잘하세요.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그래서나 therefore로 바꿔서 됩니다. 어려운 시기가, 그래서 어려운 시기가 있다. 이게 좀 그리고 좀 안 맞아 보여. 진정한 테스트가 된다. 로열티, 충성, 다시 말하면 나를 위한 사람인가 아닌가. 요걸 얘기하는 거죠. 자, 마틴 루터 킹이 말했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궁극적인 테스트, 이런 사람을 테스트하는 것. 이것이 아니다. 어디가 아니다. 그 사람이 서 있는 곳이 아니다. 어떤 순간에 편안하고 편리한 순간에 이런 데 있는 것이 아니라 not A but B 쓴 거지. 바로 어떤 곳이냐? 그 사람이 서 있는 곳이다. 어떤 시기에, 그치? 챌린지, 어려움, controversy, 어떤 논란, 논쟁이 있을 때. 쉽게 말하면 그냥 어려움이라고 생각하셔도 되죠. 이해됐지? 도심 맞게끔 잘 따라오시고. 자, 그리고 그래서 be careful of, 조심해라, 친구. 어떤 친구? Be eager to 동사원형. 갈망하다. 가져가려고 하는. 너로부터 뭔가를 가져가려고 하는 사람 조심해라. 가져가는데 그러나 병렬. eager가 형용사, 얘도 형용사. 꺼려하는, 뭘 꺼려하는? 기브 백, 돌려주는 걸 꺼려하는 이런 사람은 좀 조심해라. 알겠죠, 그죠? 맨날 보면 내가 나도 이제 선생님도 고향 가면 친구들을 만날 때가 있잖아. 맨날 사달래. 그래서 안 만나. 맨날 사달래. 그들의 어떤 이런 작은 방식에서, 그러니까 조금 어쩜 무슨 뭐 조그만 방식에서 좀 돌려줘야 되는데 그런 걸 꺼려하는.
자, 만약 이런 사람들이 lack 부족하다면 commitment 헌신, 헌신 좀 이상한데 전념, 전념이 부족하다면 항해할 너와 함께 헌신, 헌신이 되겠네. 어려운 이런 날씨를, 힘든 날씨를 항해에서 막 지나가는 게 이게 부족하다면 그렇다면 그 사람들 다 필요 없는 사람이죠. 그지? 그 사람들이 뭐 할 거다? 어우, 야. 버린대. 네 배를 버린대. 배가 항구에 도착하면, 멈추면. 이해됐습니까? 오케이.